자, 동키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줄 그분 마법봉 봉선미 전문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우아하게 만들어드리는 마법봉 봉선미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함께할까요?
네, 오늘은 아름다운 노후를 위한 보장 설계 중 뇌혈관 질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뇌혈관 질환,
네, 혹시 쭈디 그 진구성 뇌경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진구성 뇌경색? 요거는 또 처음이네요. 어떤 질환이에요?
네, 나이가 들수록 특히 뇌혈관 질환 더욱 신경 쓰셔야 되는데요. 건강검진을 하다 보면 뇌 MRI나 MRA를 찍어서 뇌혈관 질환에 대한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지요.
그죠.
이때 언제 발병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뇌경색이 지나간 흔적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 진구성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지나갔다는 건 지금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살짝 그 병을 앓고 지나가신 거고요. 이 진구성이라는 거는 사실 오래되었다라는 의미인데요. 급성에 비해서 병증이 경미한 경우가 많아서요. 뇌경색이 발병을 했지만 일상생활 중에는 못 느끼고 지나간 것을 얘기를 합니다.
와, 진짜 생소하네요. 사실 뇌 관련 질환이다라고 하면 굉장히 심각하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일상생활 중에 느끼지도 못하고 그냥 쑥 지나가 버렸다라고 하니까 너무 다행스럽기도 하고요.
그렇죠. 이런 경우가 사실은 드물지만 나도 모르게 지나간 뇌경색, 하지만 보험금을 청구할 수가 있겠고요.
예.
실제 또 제 고객분도 지급을 받으셨습니다. 물론 진구성 뇌경색의 경우 발병 시기를 가늠할 수 없다는 이유로 보장 대상에서는 제외하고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대부분은 뇌졸중이나 뇌혈관 질환 진단금에서 수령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건강검진 하실 때 잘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뇌와 관련한 질환들이 참 여러 가지인데 요즘같이 황사에 꽃가루에 이렇게 호흡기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진 시기잖아요. 연세가 드실수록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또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도 증가하게 되는데 여기에 염증 수치까지 상승을 하는 게 모두 다 심혈관, 뇌혈관 이런 질환들하고 굉장히 밀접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봄철에는 호흡기계 감염성 질환이 늘어나는데요.
네.
그로 인해서 전신작용이 뇌졸중 위험을 더더욱 높일 수가 있고요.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평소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세심한 건강관리에 힘을 쓰셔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연세 드신 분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평소에도 건강관리 너무나 중요하고요. 요즘 같은 환절기 주위 가족이나 지인들이 항상 챙겨야 돼요. 오늘은 괜찮으신지 또 같이 살지 않는 경우에는 특히나 안부 전화 자주 드리고요.
맞습니다.
네.
게다가 요즘에는 20대들도 뇌혈관 관련 질환이 중대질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효과적으로 준비하는 게 연령대를 불문하고 특히 중요한 문제가 됐습니다.
근데 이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가족력이라는 게 상당히 크게 또 작용을 하잖아요. 건강하시던 분들도 가족력에 뇌혈관 질환이 있다. 그러면 조금만 방심을 해도 이게 검진 결과에 금방 나타나더라고요.
맞습니다. 부모 중에 한 명이라도 뇌혈관 질환 건강 지표가 좋지 않은 경우에 자녀가 혈관 질환에 노출되는 확률이 가족력이 없는 분들에 비해서 3배가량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또 있는데요. 뇌혈관 질환은 암, 심혈관 질환과 함께 우리나라의 3대 사망 원인 질병 중 하나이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맞아요. 네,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3명 중에 1명이 뇌혈관 질환으로 발병이 되고 또 사망률도 굉장히 높다. 전체 사망 원인의 10%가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 사망하신다고 하니까 생각해보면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러면 앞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잘 준비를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잘 준비하는 거예요?
네, 첫째, 보장의 범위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뇌의 경우 뇌출혈, 뇌경색, 또 뇌졸중, 뇌동맥류까지 보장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뇌혈관 질환으로 가입을 하신다면 말씀드린 내용들을 모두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엄마 아빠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가입하신 경우가 많죠. 근데 옛날에는 아예 뇌혈관 질환이라는 보장 자체를 판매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의 보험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넓은 보장으로 되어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증권에 만약에 뇌출혈, 뇌졸중 이렇게만 표기가 되어 있다면 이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네, 특히나 뇌출혈은 혈관이 터져서 출혈로 이어져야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정말 보장의 범위가 좁은데요. 뇌혈관 질환 전체로 봤을 때 10% 정도밖에는 해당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만약 보험증권에 뇌출혈로 기재가 되어 있으시다면 10% 보장만 가지고 계시고 뇌혈관 질환의 90%의 보장은 혜택을 받으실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요. 상당히 불리한 내용인 거죠.
네. 우리가 만약에 아플 경우를 대비해서 들어놓는 금고 같은 건데 금고가 앞뚜껑만 있는 거예요. 뚜껑만 딱 있고 뒤에 알고 보니까 다 열려 있었던 거지. 줄줄 새는 겁니다. 이런 건 우리가 가지고 있으나 마나죠. 괜히 낭비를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90%를 보장받을 수 없는 보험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탄탄한 금고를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번 기회에 전문가에게 도움 요청하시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무료로 도움 요청 가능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반드시 뇌혈관 질환으로 가입되어 있으셔야만 말씀드렸듯이 뇌와 관련된 보장들을 불편함 없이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진구성 뇌경색의 경우도 뇌혈관 질환으로 가입되어 있으셔야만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잠깐 스쳐 지나갔던 뇌경색 같은 경우에도 뇌혈관 질환이라고 되어 있어야만 된다.
네.
자, 보장의 범위를 잘 살펴보셔야만 이 뇌혈관과 관련해서는 걱정 없이 보험을 가입하신 것이다 라는 말씀 첫 번째로 해주셨고요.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내용 어떤 건가요?
네, 두 번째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함께 뇌혈관 질환에 대한 수술비도 꼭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뇌혈관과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다. 수술도 많이 하나요?
네, 맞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진단받은 후에 치료 과정에서 수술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발생하거나 또 재발하는 경우도 많아서요. 진단비만으로는 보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수술비인데요. 진단금은 대부분 최초 1회 진단 시 한 번만 보장이 되지만 수술비는 반복적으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퀴즈에서도 여러분 들으셨죠? 뇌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모든 진단금 1회로 지급되고 끝납니다. 근데 수술비라는 건 매번 수술을 받을 때마다 지급이 되기 때문에 수술비도 함께 준비를 해주시는 게 우리의 가정경제에 있어서 보탬이 된다. 근데 수술 그렇게까지 여러 번 하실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물론 1회 수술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재차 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1회로 끝난다 하더라도 뇌혈관 질환 수술비는 진단금에 비해서 보험료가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수술비 보장을 준비해두면 진단 후 수술로 이어졌을 때 진단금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보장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함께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진단금은 우리가 내는 비용이 비쌉니다. 근데 수술비는 우리가 내는 비용이 적어요. 그리고 진단금은 받으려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수술비는 수술을 하면 받을 수 있어요. 간단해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의 차이를 좀 잘 비교를 하셔서 아, 수술비라는 거는 내가 큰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큰 부담 없이 내가 매달 낼 수 있는 거구나. 요것도 챙겨두면 좋겠구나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뇌혈관 질환 진단금, 뇌혈관 질환 수술비 정리해 주셨고요. 세 번째 뭡니까?
네, 셋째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준비하실 때 혈전용해 치료비 특약도 함께 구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전용해 치료비 특약.
그렇죠. 예를 들어 뇌경색이 발병됐을 때는 골든타임이 중요한데요. 진단받고 수술하기 전 단계로 혈전용해제를 투여하는 경우 보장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하기 전에 혈전 용해제라는 거를 투여하게 되는데 이때 보장이 가능한 특약이다.
네, 맞습니다.
요거 안 비싸요?
보험료도 저렴합니다. 40세 남성의 경우 2천만 원 가입하는데 대략 2,000원 정도면 가능하니까요. 혈전용해 치료 특약도 반드시 챙겨서 뇌혈관 질환 보장을 준비하실 때 함께 가져가셔야겠고요. 또 보험사마다 같은 연령대지만 2천만 원의 혈전용해 치료비에 한도를 두는 경우가 있고 또 200만 원의 혈전용해 치료비에 한도를 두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세심하게 따져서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심하게 따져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따지기는 힘드니까.
네.
<laughs> 자, 혈전 용해 치료 특약 요것도 반드시 챙겨야 된다. 아우, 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걱정되시는 분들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내용이 설마 있습니까?
네, 뇌혈관 질환으로 중증 질환 산정 특례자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국가에서 중증 질환 산정 특례자로 인정을 받았을 때 진단금이 지급되는 특약이 있는데요.
네.
이 특약도 함께 준비하시게 되면 진단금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뇌혈관 질환과 관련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 보장을 좀 탄탄히 갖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첫째로는 뇌혈관 질환 전체로 진단금 준비하시는 거 필요하고요. 둘째로는 수술비도 함께 가져가는 게 좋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혈전 용해 치료비 특약, 그리고 중증 질환 산정 특례 특약, 요거까지 준비하신다면 완벽하다. 매달 매달 내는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게끔 저렴한 특약들로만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평소에 뇌혈관 질환이 걱정돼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고민이셨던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부모님의 노후가 걱정되는데, 우리 부모님 이제 노후라는 거는 나중에 이제 뭐 은퇴도 하시고 나서 나중에 보험금을 내는데, 보험료를 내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되시는 그 연세가 됐을 때, 병원은 자주 찾아가시는 그 연세가 됐을 때 좀 더 폭넓은 보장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자녀들이 한 번쯤 점검을 해드리는 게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앞서 3부에서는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 똑소리나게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 게시판에 올라온 사연 중에서 전문가님이 직접 만나서 고민을 해결해 주신 분의 사연을 들어볼 텐데요. 어떤 고민이셨고 또 전문가님이 어떻게 해결을 해주셨는지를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죠. 사연 먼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 공무원입니다. 저희 남편도 공무원이다 보니 좀 빠듯한 생활이지만 늦게 얻은 5살인 딸아이를 보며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 돈키호테를 자주 듣지는 못하는데요. 사연을 보내고 해답을 내려주시는 내용을 듣기만 하다가 저도 용기 내서 글을 올려봅니다. 저희는 40이 다 돼서 좀 늦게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 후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뇌경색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물론 심각한 편은 아니었지만 가지고 있던 보험사에 물어봤더니 해당이 안 된다고 하면서 한 푼도 보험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후 남편은 실손만 남겨두고 해약을 해서 보험이 없는 상황입니다.
남편은 보험에 대한 불신으로 가입 자체에 대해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하는데요. 아이도 아직 어리고 이렇게 남편이 보험 없이 지내는 생활이 불안하기만 합니다. 퇴직 후에도 아이의 학비, 저희 노후까지 정말 막막하기만 한데요. 저희 가족 어떻게 현명하게 보험을 가져갈 수 있을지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연자분의 남편분이 경미하게 뇌경색을 진단받으신 후에 보험금을 전혀 못 받으셔서 보험에 대한 불신이 커졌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그렇다고 보험을 전부 다 해지를 하시게 되면 아내분 입장에서는 이게 걱정이 당연히 생기실 수밖에 없을 텐데, 자, 직접 만나고 오셨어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셨던 겁니까?
네, 남편과 아내분 모두 공무원으로 일하고 계신 40대 부부인데요. 좀 늦은 나이에 결혼하고 아이를 낳다 보니 40대 후반에 5살 딸아이를 하나를 두고 계셨습니다. 요즘은 결혼뿐만 아니라 출산도 늦어지는 추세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의 기간, 즉 가장의 책임 기간도 60세 넘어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요. 오늘 사연자분의 남편은 뇌경색증 진단까지 받아서 걱정이 더 많아 보이셨습니다.
근데 뇌경색증 진단을 받으셨어요. 근데 보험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셨다. 아니, 평생 동안 진짜 우리가 뭐 여유가 있어서 납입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아플 때 도움받으려고 가입을 하는 게 보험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뇌경색증이면 심각한 질병인데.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손을 제외하고는 건강보험에서는 단 한 푼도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가입하고 계신 보험의 보장 범위에 뇌경색증이 해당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역시나 뇌출혈로 가입이 되어 있으셨던 거군요. 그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보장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고 강조를 해주셨는데, 뇌출혈이라는 거, 뇌혈관과 관련한 질환들 중에서 단 10%밖에는 보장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2002년도에 가입하신 외국계 생명보험회사의 종신보험이었는데요. 뇌출혈 진단금으로 가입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뇌출혈 안에는 뇌경색증이 포함이 안 되는 거죠. 홧김에 해약을 해버리셔서 실손보험을 제외하고는 간단한 암보험과 또 운전자 보험만 가입을 하고 계셨습니다. 건강보험이 없으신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납입을 하고 계셨고 아플 때 도움 받을 수 있겠지라고 기대를 하고 계셨을 텐데 이게 너무 속상한 일입니다. 근데 뇌경색증 진단을 받으셨으면 앞으로 만약에 보험을 내가 그래 보험 다시 가입을 해서 좀 잘 유지를 해보자.
그렇죠.
그래도 뭔가 제한이 따르지 않아요?
네, 물론 제한은 있는데요.
뇌경색증을 진단받으신 지 3년이라는 시간이 경과됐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333 보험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333.
네, 333은 3개월 내에 추가적인 진단이나 재검 소견이 없고 또 3년 안에 수술과 입원이 없는 데다가 3년 안에 암 진단이 없다면 가입이 가능한 내용이어서요. 333 보험으로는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는 보험, 그러니까 뭔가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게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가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연자분 그리고 또 아기 보험은 어떻게 가입이 되어 있었는지도 궁금하고요.
네, 우선 사연자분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약을 투약하고 계셨는데요. 실손과 건강보험이 함께 구성되어 있는 통합보험과 또 운전자 보험 그리고 치아보험을 가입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기도 태아 때 가입한 30년 만기 태아보험과 실손을 가입하고 있었고요.
그러면 사연자분의 보험은 어떻게 바꿔주셨습니까?
네, 우선 사연자분은 약 투약만 있을 뿐 입원 수술 이력이 따로 없으셔서요. 말씀하셨듯이 간편보험 중에서 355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하신데요. 실손과 함께 가입되어 있는 통합보험의 80세 만기로 보장의 기간은 짧지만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범위가 좀 넓게 잘 가입이 되어 있으셨어요. 그래서 통합보험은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서 100세 만기로 355 보험에 심혈관 질환이라고 해서 허혈성 심장질환에 없는 부정맥이나 심부전증, 그리고 심장세동, 빈맥, 또 판막 관련된 질환들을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혈전용해 치료 특약과 중증질환 상징 특례까지 기존에 없었던 부분의 보장들은 혜택을 해드렸습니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허혈성 심장질환 특약, 요게 가장 폭넓은 거다, 이렇게 소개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가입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거보다도 더 넓은 거, 그러니까 부정맥이나 심부전증, 심장세동, 빈맥, 판막 관련 질환 이런 것들도 다 보장이 되는 게 또 늘어났습니다. 심혈관 질환, 요거를 가지고 계셔야지 이제 심혈관과 관련된 모든 질환들은 다 보장이 가능한, 이걸 만약에 가지고 있지 않다. 근데 나는 가족력으로도 심장과 관련해서 뭔가 좀 겁이 난다. 난 정말 꽉꽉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완벽하게 점검을 하고 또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뭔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도움 요청 주시고요. 저희가 방송에서도 다루기는 했습니다만 아기보험 30세 만기로 만약에 되어 있다. 100세 만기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죠?
그렇죠. 사실은 어린이 보험이 30세 만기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실손에 대한 만기도 30세로 함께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손은 물론 전환 실손으로 100세까지 보장을 늘려야 되겠고요. 또 건강보험도 20년 나 100세 만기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30세 만기 보험을 유지하는 중에 생긴 질병에 대해서 30세 때 재가입을 다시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건강체로도 다 가입이 되는데 뭐하러 100세 만기로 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물론 30세 만기 어린이 보험에 가입돼 있는 같은 회사에 30세 때 재가입을 할 때는 질병력이 있어도 말씀하신 대로 건강체로 재가입이 가능한 건 사실인데요. 우선 다른 회사를 선택할 수 없이 꼭 그 회사에만 가입을 해야 건강체로 진행이 되는 거여서요. 선택의 폭이 좁아지게 되겠고요. 또 어차피 재가입은 그동안 열심히 20년, 30년을 불입을 했어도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20년, 30년 납입을 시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불합리하죠.
그러니까 40년, 60년을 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미 냈어도 또.
맞습니다. 맞습니다. 애초부터 어린이 보험을 가입할 때 20년 납 100세 만기 비갱신형 상품으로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다시 재가입을 하는 불편이 없을 수가 있겠고 또 다시 보험료를 지출해야 되는 그런 내용은 없어도 되겠죠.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 그래도 그때 가입하는 게 나중에 뭔가 이렇게 지금도 아까 말한 것처럼 허혈성 이런 것보다도 지금 더 나은 게 나온 것처럼 나중에 더 좋은 게 나왔을 때 그때 가입을 시키는 게 낫지 않아? 물론 그 말씀도 맞긴 한데요. 더 좋은 게 나오면 그게 또 필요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1, 2층까지 쌓아놓은 상태에서 3층이 필요한 거랑 1, 2층도 없는 상태에서 1, 2, 3층을 다시 짓는 거랑은 정말 차원 자체가 다른 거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1, 2층을 미리 쌓아두자는 얘기죠. 그리고 1, 2층을 쌓아두는 게 굉장히 폭넓게 쌓아질 수 있는 게 어린이 보험이니까 어린이 보험으로 일단은 30세 만기가 아닌 100세 만기로 쌓아두고 나중에 뭔가 더 필요한 게 있을 때 그것만 추가로 하면 아이가 나중에 따로 들더라도 내 아이가 부담이 훨씬 적어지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사실은 암이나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이런 진단금 자체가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보험료가 2배, 3배 상당히 큰 폭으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릴 때 20년 납 100세 만기로 말씀하셨듯이 기본 틀을 갖춘 상태에서 나중에 부족한 부분들만 조금씩 업그레이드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인 거죠.
그죠. 오늘의 포인트도 짚어볼까요? 첫째.
3대 질환 중에 하나인 뇌혈관 질환의 보장 범위는 뇌혈관 질환 진단금으로 넓게 가져가셔야 합니다.
둘째.
뇌혈관 질환은 진단금뿐만 아니라 수술비와 혈전용해 치료비도 함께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우리의 선택을 도와주는 봉선미 전문가와 함께 해봤고요. 우리의 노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어요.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